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화인신당입니다.
선생님,
네.
어떡하죠?
한숨 쉬지 마시고. <laughs> 음.
우리나라 대통령님이
네네.
정말 자꾸 사고를 치십니다.
아, 갑갑합니다. <laughs> 네.
지금 이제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노동자니까 근로자니까 근로시간 69시간일 때 저 깜짝 놀랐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 일이 채 마무리도 되기 전에 일본 가셔서
저 깜짝 놀랐어요.
또 한 번의 사고를 치고 오셨어요.
그래서. 네.
네, 위안부와 독도 문제.
제일 민감한 부분.
네, 도대체 우리 대통령님.
컨셉은 아니시겠죠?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. 그냥.
네, 제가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였는데 우리나라 대통령님 도대체 왜 그러실까요?
컨셉인가? <laughs> 네네. 네. 이분 자체 내가 멀리를 봐야 되는데, 눈앞의 순간을 바라보는 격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순간, 내가 왜 이 말을 했지? 근데 약간 아나무인, 아나무인. 진짜 이분은 아나무인이다.
음,
그냥 이제 정형화 시켜주고 싶어요. 아나무인이다. 좀 사람은 이렇게 티키타카도 되고, 그래야 되는데 내가 듣고 싶은 거, 내가 보고 싶은 거, 내가 하고 싶은 대로. 약간 이런 약간 독재적인 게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뭐요? 좀 사람이 낮춰야 될 땐 낮추고, 올릴 땐 올리고 스위치 조절이 필요하신데 이거는 약간 그 부분이 너무 부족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늘 구설수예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자꾸 좀 괜찮아졌나 싶으려고 하다 보면 자꾸 되돌아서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, 정말 이분을 생각하면, 이분의 사주를 보고 이분을 생각하면 귀가 너무 아프다. 귀가 시끄러워요.
음,
너무 시끄럽다. 바람 잘 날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마음속에서 이 바보 멍충이 막 이러고 싶은데 <laughs> 할 수는 없고.
<laughs>
참 불행이라고 해야 될지 다행이라고 할지 저는 이건 모르겠지만 이분은 그래도 내 조상에서든 덕을 많이 쌓아서인지 모르겠지만 덕을 많이 받아서인지 그래도 어찌됐건 위기를 모면하게 만드는 순간은 있다.
음,
근데 항상 시끄러운 게 문제예요. 항상 시끄러운 게 문제인데 또 나도 모르게 내가 내 무덤을 파는 격을 이제는 좀 만들지 말고 멀티, 다 같이 안고 가고 갔으면 좋겠다.
음,
약간은 이제 좀 마음, 시선을 넓게 길게 좀 내가 좀 돌려라. 그럼 좀 덜 시끄럽지 않을까.
음, 어,
9월, 10월이 되면 이분이 어떠한 결정, 어떤 행동에 대한 또 다른 큰일이 하나 더 보이세요.
음,
저도 어떤 일일까 궁금해지기는 해요. 근데 이분이 이때 되면 굉장히 내가 올라갈 것이냐 내려갈 것이냐 또 한 번의 그 기로에 서게 될 일이 있을 것이다. 소리가 나와요. <laughs> 일단 말을 많이 아끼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어쩌면 이게 망신수나 구설수가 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보통의 망신수와 보통의 구설수보다 약간 수위가 높을 것 같다. 그래서 조금 이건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한 가지 더 걱정되는 건 이분은 이제 하반기 끝으로 가시면서부터 건강선이 많이 흔들리는 게 지금도 사실은 저는 보이는데 조금 더 많이 흔들리는 게 보여요.
음,
풍의 기운? 풍의 기운이 돌아서 약간 건강선에서도 많이 흔들리지 않을까. 건강 좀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
음.
혈압이나 혈관, 특히 이런 부분도 관리를 잘 하셔야지 되고, 내년 수에는 건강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나쁜 말보다는 좋은 말을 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꼭 건강관리는 꼭 잘 하시라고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고요. 제발 부탁인데 9, 10월에 좋은 소식으로 저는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지금 제가 선생님 말씀을 듣고 뭘 하나 찾아봤어요.
네네. 네. 네네.
이번에 그 일본 가셔가지고 일본에서 계속 정상회담 얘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.
네. 네네네.
G20.
네네네.
그래가지고 올해 G20 일정을 찾아봤는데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, 선생님.
네네.
9월이시더라고요. 이분 해외만 나가면 사고 치시는데.
부디 하늘로. 이게 정말 이번이, 저는 이 부분은 몰랐는데 저도 그렇네요. 하늘과 땅의 기로에 서 있어요. 저는 그래도 높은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만 이번에는, 이번 망신수와 구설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거하고 수위가 좀 틀려 보여요.
음,
그래서 내가 올라설 수도 있는 기회이니까 조금 좋은 소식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그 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탄핵 있을까요?
탄핵 이야기가 어떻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분이 탄핵이 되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음,
지켜지는 선이에요. 마무리는 하고 나오실 것 같은데 저는 약간 유종의 미를 거두셨으면 좋겠어요. 탄핵이 쉽게 되지는 않는다. 저는 이렇게 보이는데 대신 그래도 이만큼 이런 것쯤은 잘했다. 이런 유종의 미는 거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